안녕하세요. 원종용 선교사입니다. 날마다 말씀과 함께 오늘은 이사야 56장 하나님과 연합되는 삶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다고 선언하십니다. 사실 이스라엘 공동체는 아브라함의 후손들로서 혈통으로 이루어진 공동체였습니다. 거슬러 올라가면 한 집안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인들을 무시하고 멸망받아 마땅한 사람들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본문을 통하여 주시는 말씀에 의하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가서 세우는 새로운 공동체는 이스라엘과 이방인이 구별이 없는 평등한 공동체였습니다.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이스라엘 공동체입니다. 오늘은 구원받은 이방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요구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는 구원의 조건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는 삶이 무엇인지 나타내고 있습니다. 결론은 하나님과 연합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연합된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 본문 1절, 2절은 네 가지 사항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첫째, 정의를 지키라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요구하시는 첫 번째 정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둘째, 의를 행하라입니다. 이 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대로 살라입니다. 말씀대로 살기 위해선 먼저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그래야 성경적 사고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1절에 왜 정의를 지키고 의를 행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이제 바벨론 왕 고레스에 의해서 남은 자가 돌아와서 그 남은 자들이 구속사에 수종들면 예수님은 그들을 통해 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은 자들이 성령을 받아서 복음으로 이방인들에게 증거하고 세계 복음화가 되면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셋째, 안식일을 지키라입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안식일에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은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의 구속이 완성하신 날, 이날을 주일로 지킴으로 안식일을 대체하는 것입니다. 넷째, 손을 금하여 악을 행하지 말라입니다. 이는 삶의 절제를 통해 죄를 짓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이 네 가지 삶을 사는 자들에게는 복이 임하고 하나님과 연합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연합한, 즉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누구나가 한 공동체요 같은 영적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같은 공동체는 신체적인 결합이 있는 고자라도 이방인이라도 모두가 공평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공평이 흘러 넘치는 새 공동체입니다. 오늘 본문 이방인들이라도 하나님과 연합된 삶을 살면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는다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겉으로 보기에 하나님의 백성같이 보였으나 그들의 삶은 하나님과 연합됨이 없는 삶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택하신 선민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연합된 삶이 없다면 그들에게 고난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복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연합하는 삶을 살 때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하지 않으면 구원은 받겠으나 내 삶에서 저주가 임하고 징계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연합된 삶은 우리에게 복된 삶입니다. 오늘 본문 56장 2절에 나오는 복은 히브리어로 아셀입니다. 이는 창세기 49장 20절에 아셀 지파의 아셀과 어원이 같습니다. 아셀에게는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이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복은 아셀 후손들에게 풍요를 보장해주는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는 구원을 받고 이 땅에서 하나님과 연합될 때 아셀의 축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연합된 삶을 살아 아셀의 축복이 임하는 하루가 되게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